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가 된 여자입니다. 정말 살면서 별의별 일을 다 겪는 것 같아요. 다들 그렇듯이 저도 불과 몇 년 전 아주 충격적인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분노가 미칠 듯이 치밀어 오르지만 그래도 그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생각하면 아주 통쾌하죠. 저희 이야기를 들으시고 무엇이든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와 단둘이서 살았어요. 아버지는 제가 어렸을 적 돌아가셨다고 했고 사진으로만 보았죠. 어머니와 둘이서 살아도 힘들면 없었고 경제적으로 풍요로웠어요. 아버지가 남겨주신 재산과 어머니의 직업도 훌륭했거든요. 한 번도 한부모 가정인 저희 집이 부끄러운 적이 없었고 저는 모든 일에 자신감이 넘쳤어요. 항상 학교에서 반장이나 학생회장을 하는 성격이었죠. 친구들도 저와 친하게 지내주었고 아무도 저를 놀리거나 괴롭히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행복한 학교 생활을 보냈고 대학교도 제가 가고 싶었던 곳으로 갔어요. 거기서 늘 순탄한 인생을 살았고 너무 행복했죠. 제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인이 된 후 남자친구를 사귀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조금 있으니 남자친구가 생기면 결혼을 예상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 남자친구는 저와 너무 잘 맞았습니다. 제가 남자친구를 많이 사귀어 본 편이라서 이런저런 남자 많이 만나봤는데 이때까지 만났던 남자들 중에 저와 가장 잘 맞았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저와 똑같아서 저와 남자친구는 서로가 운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레 이 남자와 미래를 꿈꾸게 되었죠. 그런데 저희 둘도 선뜻 결혼을 결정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집안의 차이 때문이었어요. 남자친구네 집도 저희 집처럼 어머니와 어렸을 때부터 둘이서 살았대요. 그런데 저희 집은 한부모 가정인 집안에 비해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편이었는데 남자친구네 집안은 전혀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 정도로 힘든 집안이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남자친구네 어머니가 하루도 빠짐없이 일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남자친구는 어렸을 때부터 아끼는 것이 습관이 되어 굉장히 검소한 편이었습니다. 자기 자신한테 투자를 거의 하지 않으면서 돈을 모으는 것이 버릇이 된 사람이었죠.
그런데 저는 이런 건 별로 상관이 없었습니다. 돈이야 더 여유로운 사람이 내면 되니 말이죠. 그런데 저와 소비 습관이 맞지 않으니까 서로 엇나가는 부분도 많았습니다. 데이트를 할 때 밥 먹을 식당을 고르는 것 자체도 너무 힘들었죠. 그런데 이런 저희는 연애를 오래 했고 이제 결혼을 해야 할 나이가 다 되었어요. 둘 다 서로 예전만큼 미칠 듯이 사랑하는 것보다는 이 사람 아니면 누구랑 결혼을 할까 두려움이 더 커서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양가 부모님도 어머님들만 계시니 결혼 허락을 받기 쉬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희의 예상과 다르게 한 어머니만 반대를 하셨습니다. 바로 저희 어머니였죠. 어머니는 남자친구의 집안 이야기를 듣자마자 안 된다고 하셨어요. 한 번도 제 남자친구를 본 적도 없으면서 섣불리 판단하는 것이 너무 억울했습니다. 어머니는 저에게 남자친구와 결혼하면 제가 고생할 거라고 했고 제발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라고 했죠. 하지만 저와 어머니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꼭 남자가 여자보다 돈이 많아야 된다는 법이 없잖아요. 어머니의 그런 생각을 바꿔드리고 싶었죠. 저도 물러서지 않은 채로 어머니의 말에 또박또박 다 대꾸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만나보고 결정하라고 말이죠. 어머니의 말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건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자신의 딸이 능력도 없고 돈도 없는 집안에 시집을 가면 고생할 거라고 생각했겠죠. 하지만 저는 그런 건 괜찮았고 얼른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는 게 먼저였어요. 그리고 돈이야 저희 집이 감당하면 되니 큰 문제 될 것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끝까지 고집을 피우니 어머니는 한숨을 쉬시며 제 남자친구를 한번 만나보겠다고 하셨죠. 그리고 남자친구네 어머니까지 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넷이서 제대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자고 말이죠. 저는 이 소식을 남자친구에게 알렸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항상 반대를 하던 저희 어머니가 드디어 식사 자리를 갖자고 기회를 주셨는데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당연히 저보다 더 좋아서 뛰어다닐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오히려 표정이 굳어졌고 혼자 생각에 빠졌습니다. 엄마를 데리고 오라고? 남자친구는 혼자서 가면 안 되겠냐고 했지만 저는 절대 안 된다고 했죠. 저도 남자친구네 어머니에 관한 이야기는 말로만 들어서 한번 찾아뵙고 싶기도 했거든요. 항상 제가 인사를 드리러 간다고 하면 남자친구가 어머니가 바쁘다고 먼저 선을 그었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넷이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저는 잔뜩 기대를 한 채로 식당으로 갔죠. 그리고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어머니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설레는 감정도 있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얼마 뒤 문이 열리고 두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벌떡 일어나 남자친구네 어머니께 인사를 드렸죠. 그런데 저희 어머니의 반응이 이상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남자친구의 어머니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놀랐거든요. 두 사람은 서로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어? 하고 있었죠. 왠지 모르게 어머니와 남자친구네 어머니는 아는 사이인 것 같았습니다. 저와 남자친구도 너무 당황했죠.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두 분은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정말 친하게 지냈던 언니 동생 사이라고 했죠. 정말 어떻게 이런 우연이 다 있나요? 저희 어머니가 남자친구네 어머니보다 언니였어요. 그리고 두 분은 오랜만에 만났는지 이것저것 그동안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죠. 이야기를 들어보니 남자친구네 어머니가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되지 않았다고 해요. 학교에서 정말 친자매라고 오해를 받을 정도로 친한 사이였는데 말이죠. 어머니가 남자친구네 어머니에게 연락도 하고 집에도 찾아갔는데 이미 그때는 그 동네를 뜨고 난 이후였대요. 이리저리 수소문을 해도 아무도 봤다는 사람이 없어서 포기하고 이렇게 살아왔다가 오늘 여기서 만난 거였죠. 두 분 다 몇십 년 만에 만난 사이라 할 말이 정말 많아 보였고 그 자리의 분위기도 정말 좋았죠. 저는 이런 우연으로 저와 남자친구의 결혼이 점점 확정이 될 것 같은 기대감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어머니가 남자친구네 어머니한테 그동안 어떻게 살았고 어디로 갔었는지 이리저리 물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네 어머니는 선뜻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가볍게 웃으며 밥만 드셨죠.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비밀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도 그걸 눈치챘는지 더는 물어보지 않으셨죠. 남자친구가 그동안 저한테 해주었던 말을 들어보면 쉽지 않은 인생을 사셨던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아들을 키우기 위해 일만 하고 자신의 청춘을 다 바치셨으니 말하기 힘드셨겠죠. 그리고 저희는 식사 자리가 끝나고 돌아왔습니다. 어머니는 결혼을 하라고 해주었어요. 남자친구네 어머니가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막을 이유가 없다고 말이죠. 그리고 워낙 어머니가 그분을 믿어서 시댁살이 걱정도 안 된다고 합니다. 저는 너무 좋았고 그날부터 저와 남자친구는 결혼 준비를 했어요.
결혼 준비 과정에서 남자친구네 어머니인 시어머니와 저희 어머니도 자주 만났어요. 두 분이서 엄청나게 잘 맞으신 건지 항상 붙어 계셨고 여행도 자주 다니셨죠. 저는 사돈끼리 사이가 좋으니 오히려 더 좋았는데 남자친구는 아니었나 봅니다. 왠지 모르게 어머니들끼리 친한 걸 꺼려하는 느낌이었어요. 어머니 두 분이서 여행을 간다고 하면 남자친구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돈끼리 굳이 이렇게 친해야 해? 난 솔직히 이해가 안 가. 적당한 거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 남자친구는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멀어지기를 바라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두 분이서 안 그래도 혼자서 지내왔기에 외로우셨을 텐데 드디어 친구가 생기셔서 좋았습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부부가 되었고 같이 평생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신혼집에서 살다 보니 각자의 집에는 어머니만 남게 되었어요. 솔직히 혼자 계시는 게 걱정이 되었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두 분은 저희에게 아주 놀라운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바로 두 분이서 같이 산다고 했죠. 저와 남자친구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두 분이서 친자매보다 더 가까운 사이인 건 알고 있었지만 사돈끼리 한 지붕 아래에서 산다뇨? 솔직히 이런 가족이 어디 있나요? 저와 남자친구는 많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두 분이 같이 사는 것으로도 모자라 동업을 한다고 하셨거든요. 남자친구네 어머니가 음식 솜씨가 좋으셔서 식당을 한다고 하셨죠. 그런데 저는 별로 찬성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지금 직업이 또래 나이분들에 비해 훌륭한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포기하시고 시어머니와 사업을 하신다고 하니 너무 위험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동업이라는 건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두 분이 아무리 각별하다고 해도 혹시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두 분은 이미 확정을 하시고 저희에게 통보를 하신 거였죠. 어머니도 평생 동안 일만 해와서 이제는 맘 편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니 거절할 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두 분은 얼마 지나지 않아 식당을 차리셨습니다. 솔직히 객관적으로 봐도 음식이 맛있긴 했어요. 입소문만 잘 퍼지면 손님들이 몰려올 것 같았죠. 그렇게 저희 예상처럼 식당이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줄을 서서 먹어야 하는 식당이 되었고 다양한 프로그램에도 방영이 되었죠. 그리고 다들 사돈끼리 동업을 한다고 하니까 신기해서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두 분은 정말 장사를 잘하셨고 마음도 잘 맞았죠. 제가 동업을 반대를 했던 게 부끄러울 정도로 말입니다.
시어머니와 저희 어머니는 한 번도 사업에 관해서 의견이 부딪힌 적이 없었고 장사는 날이 갈수록 잘 되었죠. 그리고 저는 집안의 분위기가 좋으니 남편과도 사이가 좋았습니다. 걱정할 것이 없었고 모든 게 다 잘 풀리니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그때쯤 저희에게 축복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제가 임신을 하게 된 것이었죠. 집안 분위기가 좋은 상태에서 제가 임신까지 하니 가족들이 더 좋아했어요. 저희 가족들은 웃음이 끊기는 날이 없었고 하루하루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육아휴직을 내고 집에 혼자서 임신을 하고 있으니 힘들더라고요. 도저히 혼자 몸을 가누지도 못하겠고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희 어머니가 도와주시겠다고 했어요. 그러면 식당은 누가 보냐고 그러니 제 남편이 식당 일을 하겠다고 했답니다. 저희 어머니 대신에 남편이 식당으로 출근을 하게 된 것이죠. 차라리 남편이 저를 도와주고 어머니가 식당 일을 하면 되는데 왜 굳이 식당으로 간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저를 돌봐주는 것이 싫은 건가 하며 혼자 속상해했네요. 남편은 일이 바쁜지 집으로 돌아오는 시간도 늦어졌어요. 그런데 식당 일이 변수도 많은 거니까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배가 점점 불러오고 아이에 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싶은데 집에서 볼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답답하더라고요. 같이 있을 땐 저에게 너무 잘해주는 남편이었지만 같이 없을 때는 누구보다 남남처럼 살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장사하는 시간에 식당으로 갔어요. 바쁠 시간이 아닐 때 가서 그런지 식당이 여유로웠고 식당 안에는 남편과 시어머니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식당 밖에서 그들을 보았는데 왠지 모르게 이상했습니다. 둘이서 하하호호 하며 밥을 먹고 있었는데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밥을 먹여주더라고요. 왜 아들이 엄마 입에 밥을 떠먹여주나요? 저는 너무 놀라서 그대로 식당으로 돌진했죠. 그 순간 제가 갑자기 나타나니 두 사람은 당황했어요. 그리고 저는 화를 냈죠. 여보, 방금 뭐 한 거야? 왜 어머니 밥을 여보가 먹여드려? 이 말을 하며 두 사람을 째려봤죠. 그런데 그 순간 어머니가 책상 밑에 숨겨놨던 자신의 팔을 꺼내들었어요. 시어머니의 팔은 파스와 손목 보호대로 칭칭 감겨 있었습니다. 손목이 너무 아프셔서 숟가락도 못 잡는 상태였죠. 며느라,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니? 내 팔 안 보이니? 내가 지금 이런 상태라 혼자 밥을 못 먹어서 그래.
그 순간 저는 너무 부끄러웠어요. 저도 모르게 괜한 상상을 했거든요. 저도 잠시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았고 사과를 했습니다. 그 뒤로도 남편이 계속 시어머니에게 밥을 먹여드렸죠. 시어머니는 일이 점점 바빠지셔서 제 몸 하나 챙기지 못한 거였어요. 병원 갈 시간도 없었으니 말이죠. 시어머니한테 너무 죄송했고 황당한 오해를 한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죠. 저는 빨개진 얼굴을 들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가니 집에 있어야 할 어머니가 안 계시더라고요. 잠시 밖에 나가셨나 싶어 기다렸는데 그날 밤이 되어서야 돌아오셨습니다. 어머니한테 어디 갔다 왔냐고 물어봤는데 어머니의 표정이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넋이 나간 채로 집에 들어오셨거든요. 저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고 캐물었죠. 그런데 어머니는 진지하게 저를 식탁에 앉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머릿속이 정리가 되지 않았는지 냉수를 몇 잔이나 들이키시고 말씀하셨죠. 어머니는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들을 만나고 왔다고 했고 거기서 충격적인 사실을 들었다고 합니다. 바로 저희 시어머니에 관해서 말이죠. 그곳에 가서 친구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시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대요. 그런데 거기 친구분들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사돈 사이인 거라니까 이것저것 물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시어머니와 너무 잘 맞으니 칭찬을 마구 했고 장사도 너무 잘 되어서 좋다고 했죠. 그런데 한 친구분께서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야, 근데 너 걔 조심해. 걔 우리 동네 뜨고 뭐하고 다닌지 들었어? 애 딸린 유부남이랑 결혼하고 그 아들이랑 바람났잖아. 그래서 집에서 쫓겨났을걸? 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 머릿속이 새하얘졌다고 합니다. 그러면 시어머니가 과거의 이야기라는 걸 꺼려하시는 이유가 설마 이것 때문이었나요? 어머니는 저를 붙잡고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요즘 김서방 의심스러운 건 없지? 불과 몇 시간 전 식당에서 이상한 모습을 보긴 했지만 그래도 그건 제가 오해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이런 이야기를 하시니 그 상황이 오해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직감이 오더라고요. 어머니 걱정 끼쳐 드리지 않기 위해서 없었다고 그런 일 절대 생길 수 없을 거라고 말은 했지만 속으로는 내심 정말 두려웠습니다. 그날 저녁도 남편은 집에 늦게 들어왔고 평소와 같이 한 번의 대화도 하지 않았죠.
그날따라 남편은 조금 일찍 식당으로 갔습니다. 저는 나가려는 남편을 붙잡고 더 이상 식당에서 일을 하지 말라고 했어요. 이젠 친정엄마 말고 남편이 제 옆에 있어 주었으면 좋겠다고 했죠. 그런데 남편은 선뜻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제 말을 들어줄 줄 알았는데 아니었죠. 남편은 그동안 정말 다른 사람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남편은 나중에 이야기를 하자는 식으로 말을 돌렸어요. 저는 그런 남편의 모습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날도 남편이 가고 저희 어머니가 집에 오셨어요. 저는 거의 만삭 직전이라 몸을 가누기 너무 힘들었는데 거기다가 스트레스까지 이만저만이 아니니 너무 괴로웠습니다. 어머니도 제가 기분이 좋지 않다는 걸 눈치챈 것 같았죠. 그런데 그때 어머니 휴대폰으로 전화가 왔습니다. 모르는 사람의 전화번호였죠. 그런데 어머니가 그 전화를 받고 굉장히 놀라셨어요. 바로 어머니가 식당에서 일을 할 때 알고 지내셨던 단골 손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식당을 찾아왔는데 왜 장사를 안 하냐고 했다네요. 남편과 시어머니가 지금쯤 바쁘게 점심 장사를 하고 계셔야 하는데 문이 닫혀 있다고 합니다. 저와 어머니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고 어머니는 시어머니께, 저는 남편에게 동시에 전화를 걸었죠. 그런데 두 사람 다 휴대폰 전원이 꺼져 있었습니다. 왠지 모를 불안감에 식당까지도 가봤지만 식당 문은 닫혀 있었어요. 그리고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도대체 두 사람이 어디서 뭘 하는지 가늠도 되지 않았죠. 그런데 그때 무언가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남편이 평소보다 일찍 일어난 이유에 대해서 말이죠. 남편이 왜 일찍 식당에 오려고 했는지 예상을 해봤고 저는 어머니가 들고 있던 식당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가 바로 계산대로 가서 현금이 들어있는 곳을 열었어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이게도 한 푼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돈을 탈탈 털어간 것이었죠. 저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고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경찰의 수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단순히 실종이 아니라 절도까지 되었죠. 저와 어머니는 하루하루 고통스러웠어요. 이 두 사람의 꿍꿍이가 대체 무엇이며 왜 우리를 배신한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그리고 저는 혹시라도 두 사람이 그런 불건전한 관계면 어떡하나 고민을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그럴 사람이 아닌 걸 알았기에 끝까지 믿어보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정도 흘렀던 것 같아요. 저희는 장사도 못하고 있었고 경찰의 연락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주면 바로 출산이라 입원을 해야 하는데 그 전까지 빨리 잡히길 바랬죠. 그런데 그때였어요. 형사님께서 전화가 오셨습니다. 제발 그들을 찾았다는 연락이길 바라며 전화를 받았는데 제 예상과 맞았어요. 지금 당장 경찰서로 오라고 했습니다. 저와 어머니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경찰서로 달려갔어요. 그동안 그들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경찰서에 가니 시어머니와 남편이 조사를 받고 있더라고요. 둘은 정말 거짓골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가가니 형사님께서 한숨을 푹 내쉬었어요. 그리고 저에게 말을 못하셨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것 같았죠. 그리고 두 사람은 저를 쳐다보지 못했습니다. 형사님은 말씀하시기를 주저하시며 두 사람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그런데 저는 형사님의 말을 듣고 정신이 혼미해졌어요. 바로 두 사람은 모자 사이가 아니라고 했거든요. 가족관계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둘은 생판 남남이고 주민등록상의 가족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지도 않대요. 그럼 대체 그들은 어떤 사이인 건가요? 저는 동공이 미친 듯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시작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결혼 전 저희 넷이서 만난 그날로 거슬러 갔죠. 그날 시어머니와 남편도 처음 보는 사이였대요. 왜냐하면 남편에게는 부모가 없었기 때문이죠. 남편은 어릴 때부터 고아로 자랐고 저희 어머니께 잘 보여야겠다는 생각으로 대행 알바를 썼대요. 그런데 정말 우연히도 자신의 어머니 역할인 시어머니와 저희 어머니가 아는 사이였던 거죠. 하루 어머니인 척을 하고 더 이상 보지 않을 줄 알았는데 그 이후로도 두 분이서 잘 지내니까 그럴 수 없던 겁니다. 그래서 남편이 저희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말을 했죠. 제가 말이 나오지 않아서 얼버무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둘은 점점 사랑에 빠진 것이죠. 나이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는데 말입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 사과 한마디 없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달랐습니다. 저에게 무릎을 꿇고 싹싹 빌기 시작했거든요. 여보, 내가 잘못했어. 내가 능력은 없는데 당신이랑 결혼은 하고 싶어서 그랬어. 진짜 처음 만났을 때만 속이고 그만할 생각이었어. 남편의 말을 듣는데 너무 기가 차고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뺨을 내리쳤죠. 남편의 얼굴을 꼴도 보기 싫었고 그 자체로도 역겨웠거든요.
그런데 저를 한 번도 쳐다보지 않던 시어머니가 남편이 맞은 게 화가 났는지 갑자기 벌떡 일어나 제 멱살을 잡았습니다. 네가 뭔데 내 남자를 건드려? 정말 말이 나오지 않았죠. 어떻게 자기 남자인가요? 형사들도 이 상황을 보고 입이 떡 벌어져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시어머니는 제정신이 아니었죠. 그러면서 남편에게 자기 괜찮아? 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둘 사랑 싸움에 낀 느낌이었죠. 둘은 저희 식당에 있는 돈을 다 가지고 도망칠 생각이었대요. 그런데 결국 경찰한테 잡힌 거였고요. 시어머니는 드디어 자신의 진짜 사랑을 찾은 것 같은데 제가 방해를 했다고 했습니다. 정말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었죠. 저와 어머니 둘 다 시어머니의 뻔뻔함에 할 말을 잃었고 그들에게 최고 형량을 내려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합의도 절대 해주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세상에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날 수 있나요? 시어머니와 남편이 그렇고 그런 사이라뇨. 전 그것도 모르고 바보같이 결혼 생활을 했네요. 저는 그날 바로 남편과 이혼을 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끝까지 저에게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가족도 아닌 아예 생판 남인 여자한테 그렇게 잘해주었던 것입니다. 제가 식당에서 본 그 장면이 오해가 아니었죠. 여자의 직감은 정말 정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건강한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남편한테는 아이를 절대 보여주지 않았죠. 그리고 아이를 키우면서 소송도 손에 놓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위해서라면 어느 것이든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았죠. 저는 당연히 승소를 했어요. 그리고 집에서 어머니와 아들까지 셋이서 살고 있습니다. 그들한테 받은 돈과 식당을 인수한 돈으로 살고 있어요. 저는 평생 어머니와 같이 살려고 합니다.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그 일을 어떻게 겪었나 싶습니다. 몇 년이 지난 지금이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아주 큰 일이었어서 어제 있던 일처럼 생생해요. 아직도 전 시어머니가 경찰서에서 한 행동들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다들 결혼하실 때 배우자뿐만 아니라 시댁 식구들까지 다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정말 별의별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저 같은 일 절대 겪지 않길 바랄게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